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 더 깊은 연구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은혜의 기념비를 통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축복들을 확인하시고 누리고 계시죠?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이 시간 말씀 앞에 서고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가야 할 길과 또 이해해야 될 것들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거 감사드리고 주님께 맡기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교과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께 토의를 위한 질문에 기초하여 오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이죠. 오늘날에 왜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에 펼쳐진 그러한 기적들을 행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기적이란 어떤 것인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기적은 특별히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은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현현이라는 것입니다. 능력이 드러나는 거예요. 성경에서 기적이란 단어를 모페트라는 단어로 쓰여지고 세미에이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초자연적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과 임재를 드러나는 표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20장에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기적을 펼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하죠. 오늘 하나님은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을 소유하고 그 믿음을 통해서 생명을 누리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4절에는 이렇게 말해줘요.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구원의 말씀에 대하여 참되다는 그 증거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구원이 확실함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더불어 성령께서 오늘 그 임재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분명한 증거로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즉, 기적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보여주는 표증, 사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인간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목적적 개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적들을 펼치시는데 왜 마지막 시대엔 그런 것들에 대하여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는가? 그 이유는 되게 역설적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마지막 시대에 사단도 기적들을 행할 것이라는 거죠. 이러한 행위들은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기준이 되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기적만을 쫓는다면 그 기적을 행하는 사단에 의하여 우리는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24절엔 이렇게 말해줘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어떻게 해요? 예, 큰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오늘 준비되어졌고 택해진 자들조차도 미혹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서는 더 분명하게 말해줘요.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는 이적도 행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로 구별되어 있죠. 그런데 마지막 때인 이 일조차도 누가 행한다는 거예요? 예, 사단이 이 일들을 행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조금 더 엘렌 화이트는 중요한 기회를 전해줍니다. 빛의 천사로 가장한 그는 이 땅을 기적 행하는 자로 다닐 것이다. 그는 아름다운 언어로 고상한 사상을 말할 것이다. 선한 말들이 그의 앞에서 나오고 선한 행위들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스도가 위조될 것이나 한 가지에서 뚜렷한 차이가 있을 것이다. 사탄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율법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의를 매우 잘 흉내낼 것이므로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시킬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적만을 쫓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명확합니다. 하나님도 이적을 사용하세요. 오늘 우리의 삶에 때로는 기적들도 허락하시죠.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그 일이 온전한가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만약에 사단의 이적을 쫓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특징은 명확하죠. 율법으로부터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신으로부터 우리는 분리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생각해보죠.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적을 허락하지 않고 계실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장 위대한 기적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기적은 마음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즉 품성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위대한 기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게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을 허락하시고 그 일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을 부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죠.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위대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에서 또한 이렇게 말해줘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새 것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기적을 통하여 우리의 헛마음들을 다 가져가시고 새로운 영으로 새 마음을 새롭게 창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위대한 창조의 섭리이고 기적이라는 걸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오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때문에 가장 고상한 자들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진지한 목적을 붙잡고 하나님의 강건한 위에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참 믿음으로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평화와 기쁨은 위대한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흉내낼 수 없고 위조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평안하십니까? 하나님 안에 정말 놀라운 말씀의 기쁨과 형제들과 나누는 사랑의 기쁨을 누리고 계십니까? 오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죄된 세상이지만 우리가 기적을 누리는 삶이라는 걸 기억하십시다. 주님께서 당신의 성령으로서 마음을 감동케 하신다는 명백한 증거가 여기 있다. 본능적인 결함과 싸워서 승리할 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일어나는 기적은 육신의 병을 고치는 기적보다 더 위대한 기적이다. 우주의 하나님은 겉으로 나타난 어떤 찬란함보다 더 큰 기쁨으로 그들을 보시고 계신다. 내적 품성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꼴지어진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펼치시는 가장 위대한 기적은 바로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결함이 있어요. 본성적 결함이 있습니다. 그 결함과 싸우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기적을 누리십시다. 참된 평안과 기쁨이 그때 주어지는 것이죠. 마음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은 생애를 통해 그 놀라운 힘을 드러냅니다. 이것이 타락하고 다툼이 끊이지 않는 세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가장 큰 이적입니다. 이 가장 근본적인 변화의 축복을 맛보시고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과는 두 번째 질문을 우리에게 제공해줘요. 영적인 망각을 막고 영적인 기억이 선명해지는 방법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연약해요. 희미해져 갑니다. 망각이라는 과정을 통하여 소멸되어져 갑니다. 이것을 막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표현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망각하지 않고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 있다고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기억은 반복을 통하여 형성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77편 11절과 12절은 이렇게 말해요. 곧 여호와의 옛적 기사를 기억해 그 행하신 일을 진술하리다. 또 주의 모든 일을 뭐해요? 묵상하며 주의 행사를 깊이 생각하리이다. 시험을 잘 보는 학생은 특징이 명확합니다. 반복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자기의 질문이 해결될 때까지 고민하고 또 알아보고 또 찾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한 유명한 영어 강사가 된 친구가 이렇게 말해줍니다. 저는 한 문장을 놓고 일주일을 고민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죠? 예, 그 한 문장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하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하여 일주일이 걸렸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묵상에는 시간이 필요해요. 질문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탐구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질문하고 답을 찾기 위하여 내 삶에 적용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반복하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기억을 강하게 해 주는 것이죠. 여가의 시간이 있다면 성경을 펴서 귀한 진리로 마음을 채우라. 노동할 때에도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고종하라. 말을 줄이고 더 깊이 묵상하라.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라. 하나님의 눈앞에서 일하듯 행하라. 그분의 천사들이 늘 곁에 있으며 당신의 말과 품행 그리고 일하는 방식을 기록하고 있다. 예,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일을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시고 말씀을 묵상하심으로 깊이 생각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잊혀지는 존재가 아니라 기억되어지고 기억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 이렇게 표현해요. 성경을 항상 가까이 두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읽고 그 구절을 기억해 새겨라. 심지어 길을 걸을 때에도 한 구절을 읽고 묵상하여 그것을 마음에 새길 수 있다. 언제라고요? 길을 걸을지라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고 마음에 새겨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의 삶 가운데 가장 놀라운 기적들을 펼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성적 결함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아름다운 이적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들을 되새기며 그것이 어떠한 놀라운 진리로 이루어졌는지를 깨달아가는, 그래야 말씀을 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